Hello everyone. 오늘의 영어 명언 백사십육 강 제목 F. 막스 뮬러의 사랑 명언입니다. A flower cannot blossom without sunshine, and man cannot live without love. 꽃은 햇살이 없다면 꽃을 피울 수 없다. 그리고 사람은 사랑이 없다면 살 수 없다. Friedrich Max Muller. Friedrich Max Muller는 독일에서 태어나 영국에서 활동한 인도학자, 언어학자, 종교학자입니다. 베를린, 베를린과 파리에서 공부하고 천팔백사십칠 년 영국으로 건너가 천구백오십 년부터 옥스퍼드 대학의 교수를 역임했습니다. 리그베다의 교정, 산스크리트본 대무량 수경의 교정, 우파니샤드의 번역, 인도의 유파 철학 등 인도학의 여러 분야에서 폭넓은 활약을 하는 동시에 언어학 강자로 알려진 비교 언어학의 권위자이며 또한 비교 종교학 서설로 알려진 비교 종교학의 창시자 가운데 한 사람이기도 했습니다. 그는 처음으로 종교학이라는 명칭을 이용하고 그리스도교를 유일한 종교로 보는 가치관의 반성에 의거해서 모든 종교를 가치 판단을 배제하고 객관적 과학적으로 비교 연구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또한 이슬람이나 이란, 인도, 중국의 여러 종교의 주요한 문헌을 영역으로 간행한 동방성서를 편집한 것도 중요한 업적이었습니다. 직독직해를 하겠습니다. A flower cannot blossom without sunshine. 자, flower, 꽃은 cannot blossom. 자, cannot 동사하면 동사할 수 없다죠. blossom은 뭘까요? blossom? blossom은 꽃을 피우다, 번영하다 이런 뜻을 갖고 있습니다. 네, 꽃이 만 활짝 폈다라는 거죠. blossom. 그래서 그렇게 꽃이 활짝 핀 것은 번영하다, 발달하여 잘되다. 이제 이런 뜻을 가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꽃은 꽃을 피울 수 없다. 근데 without sunshine. Without 플러스 명사하면 명사 없이 또는 명사가 없다면 이런 뜻이죠. 그래서 sunshine 하면 그 단어 자체가 sun, 태양이고 shine 하면 빛나다, 비치다 이런 거죠. 그래서 햇빛이 빛나는 것, 그 햇빛, 햇살 이렇게 되는 거죠. 네. 햇빛이 없다면 꽃은 꽃을 피울 수가 없는 거예요. 콤마.
And 그리고 man cannot live 똑같습니다. 사람은 살 수 없다. 뭐 없이? Without love. 사랑이 없다면, 사랑 없이는 사람은 살 수 없다라는 거죠. 네. Speaking and 영작 퀴즈. 제가 한글 뜻을 읽어드리면 잠깐 멈추시고요. 큰 목소리로 세 번 이상 speaking 하세요. 그리고 노트에 영작하시면 되겠습니다. Number one, 꽃은 꽃을 피울 수 없다. 네 단어. 햇빛이 없다면 두 단어. 어떻게 표현하면 될까요? Number two, 그리고 사람은 살 수 없다. 네 단어. 사랑이 없다면 두 단어. 어떻게 표현하면 될까요? 네. 오늘 영상도 여러분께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저는 더 좋은 영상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바이바이.